최신 게이밍 경험을 원한다면 ASUS ROG Strix G16 게이밍 노트북이 바로 그 답입니다. 강력한 지포스 RTX 5070 Ti 12GB GDDR7 그래픽카드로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으며 AMD Ryzen 9 8940HX 프로세서가 뛰어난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
Artlist.io.
64GB DDR5 램과 4TB PCIe SSD로 빠른 로딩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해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 작업도 문제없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어우러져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이 노트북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